안녕하세요. 타로쌤 아테나입니다. 오늘은 전갈자리 71번 불사조 카드에 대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이 카드는 전갈자리와 물병자리, 명왕성과 천왕성으로 조합된 카드입니다. 전갈자리, 직관력이 뛰어나고 통찰력 있는 비밀주의자, 자신의 느낌에 혼자 깊이 몰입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물병자리, 독창적인 개인주의자, 넘치는 생동감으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돌발적 튀는 행동을 잘하는 별자리입니다. 명왕성, 죽음과 재생을 통해 존재의 변형을 추구하는, 영적인 힘을 추구하는 불굴의 노력, 자기의 변형을 위한 강인한 의지력. 천왕성, 변혁과 자유와 독창성, 독립성을 추구하는, 한계를 넘어가려는 갈망과 한계를 넘어가는 방식을 보여줍니다. 자, 명왕성이 물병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영적인 힘을 추구하며 자기의 변형을 위한 강인한 의지를 지닌 독창적인 개인주의자입니다. 명왕성이 전갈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영적인 힘을 추구하며 자신의 느낌에 깊이 몰입하여 변혁, 개혁을 하려는 강한 의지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천왕성이 전갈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신의 느낌에 깊이 몰입하여 한계를 뛰어넘어가려는 통찰력 있는 비밀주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천왕성이 물병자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넘치는 생동감으로 한계를 넘어가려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독창적인 개인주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카드를 뽑은 사람의 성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랑의 성향, 상황은 연인 사이에 의무적인 책임감으로 하나하나 챙기며 상대에 맞춰 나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서히 우정과 사랑 사이의 관계 안에서 정에 이끌려 사랑으로 이어갑니다. 지금의 사랑의 상황이 좋지 않으나 다시 불타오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업무적인 성향은 어떨까요? 좋아하는 일, 해야 하는 일이라고 느끼면 그 일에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 해내는 성향입니다. 독창적, 창의적, 발명품에 관심이 많아 과학이나 기계장치에 호기심이 많습니다. 발명가도 잘 하겠지요. 생각이 깊고 논리적이며 냉철한 성격의 소유자로 탐정이나 비밀 형사에 잘 맞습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다시 불타오르는 비상할 준비가 된 사람, 기회가 다시 왔습니다. 잿더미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강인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단호하고 강렬한 매력을 지닌 소유자로 감정적이고 직관적이며 열정적입니다.
자극적이고 격렬한 매력을 지녀 최면을 걸듯 사람을 꼼짝 못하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 변화와 발전을 위한 강인한 의지력이 있으며 그 변화에 에너지를 집중합니다. 영적인 면을 추구, 발전시키려고 노력하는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넘치는 생동감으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돌발적인 행동을 잘합니다. 자기의 견해에 대해 강한 확신을 가지며 좀처럼 견해를 바꾸지 않습니다. 높은 이상을 추구하며 과학적으로 보편적인 진리를 높이 평가합니다. 독창적인 창의력이 뛰어나며 자기의 경험을 통해 삶을 살아가려는 자유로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갈자리 71번 불사조 피크닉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쌤 아테나였습니다.